네, 안녕하세요. 오늘 현대로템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현대로템 오늘 강보합권으로 이만 육천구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현재 이십일선에 좀 저항을 받는 모습인데요. 이 현대로템은 이 저점과 고점을 좀 높여가다가 이 케이투 전차 노르웨이 수출이 무산이 되면서 다시금 좀 이렇게 하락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하지만 지지 라인에는 지지를 받으면서 저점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좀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는 이러한 모습인데 이 상단 저항 라인을 좀 뚫어주는 모습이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럼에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시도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이 있고요. 이 현대로템 지금 악재도 있었지만 새로운 호재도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 뒤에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내용 설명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 먼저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이 뉴욕 주요 삼 대 증시는 이렇게 좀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국내 증시 또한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좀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코스닥은 일 퍼센트 넘는 이런 좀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외인과 기관도 좀 빠져나가는 흐름이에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자, 올해 들어서 이렇게 좀 증시가 저점을 찍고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이천오백 선을 돌파를 하지는 못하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이루는 모습인데 그러면서도 이 저점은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흐름 자체가 나쁜 흐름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오는 이런 장에서는 좀 큰 수익까지는 어렵겠지만 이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해주셨어야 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블루콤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 블루콤은 좀 보시게 되면은 이 장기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 보여주다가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이렇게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줬어요. 자, 오늘도 오 퍼센트 갭을 띄우면서 이십 퍼센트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시가 보시게 되면 오천육백칠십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오천육백칠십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입니다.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핸디소프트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팔일날 텔콘 알에프제약, 칠일날 유엔젤, 육일날 한국정보통신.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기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현대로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세계로 뻗는 현대로템, 케이투 전차, 폴란드 다음은 루마니아라는 이러한 뉴스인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루마니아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하게 해드렸어요. 이 케이투 전차가 루마니아 방산시장까지 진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이 루마니아 국방장관이 한국을 찾아서 현대로템의 사업장을 방문하기도 했고요. 또 지난달 삼십일일 날에는 이 현대로템의 케이투 전차와 차륜형 장갑차, 이 생산 시설을 살펴봤어요. 이 루마니아 현지 군 관계자들은 K 무기에 대한 큰 관심을 드러냈고, 이 루마니아 대통령이 이달 중에 한국을 방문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정부와 방산 협상을 가질 예정이에요. 자, 또 폴란드 케이투 전차 이 차 수출 계약도 기대가 됩니다. 현재 회사는 폴란드와 기술 이전부터 또 생산 방식, 가격 등 세부 사항을 조율하며 협상 중에 있어요. 올 가을에 이 폴란드 총선이 있는 만큼 오는 구월까지는 이 계약을 마쳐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산사업 성장세에 현대로템의 방산 비중은 좀 갈수록 높아지고 있어요. 이 현대로템의 방산 부문 매출이 일조 원으로 전체 매출에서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올해 방산 비중이 더 커질 전망이고요. 또 수주 잔고도 좀 늘어나는 추세예요. 현대로템 총 수주 잔고가 십삼 조로 집계가 되는데 이 중에 방산 부문이 오조를 차지해요. 올해 루마니아와 또 폴란드 이 차 계약이 성사될 경우에 그 비중이 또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현대로템은 철도 분야나 방산 또 수소트램 분야에서도 지속적인 호재가 나와주고 있어요. 자, 또 중요한 포인트가 이 윤석열 정부가 취임 이 년 차를 맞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 년 대통령 단임제를 운영하는 우리나라는 집권 일 년 차에는 행정부 구성, 또 이 년 차에는 성장산업 정책 발표 모멘텀이 부각이 돼요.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이 년 차에는 정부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아이티 업종, 또 이명박 대통령 이 년 차에는 이 녹색 성장 테마주, 또 박근혜 정부 이 년 차에는 화장품이나 제약주, 또 문재인 정부 이 년 차에는 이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어요. 이 방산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예요. 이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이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됩니다. 자, 이 차트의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 좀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다가 좀 악재로 인해서 하락이 나와줬어요. 자, 하지만 이 저점을 좀 잘 지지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또 이 월봉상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 추세 자체가 아직 이렇게 상승의 추세거든요. 이 추세 자체가 좀 상승의 추세다. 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일봉을 다시금 좀 살펴보면은 우선은 이십일선을 좀 이탈을 했습니다. 자, 이때처럼 이렇게 다시금 좀 돌파를 해주는 이런 흐름이 중요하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다시금 상승이 나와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십일선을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럼 다시금 이 자리에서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돌파 시도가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는 만큼 좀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 이런 자리를 좀 뚫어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자, 그랬을 때 다시금 이 자리, 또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준다. 그럼 이런 전고점 부근에서는 다시금 저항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